하지 마라.
에렌디라의 유튜브입니다. 구독해주세요.
아, 나 어떡하지? 나 심장 멈추면 어떡해. 진짜 저 배그하다가 심장마비로 죽을 수도 있겠다 생각한다니까요, 항상.
에렌님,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시작 오 분 만에 놀라실 듯.
그럴리가요. 제가 그걸 찐딴 줄 아세요? 하지 마라. 아니야, 팔로우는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솔직히 말해도 돼요. 진짜 무서워요. 딴 데 가자. 어차피 이 집 말고도 먹을 수 있는 데 있을걸? 아마? 어, 저기 윗집. 어? 어? 하지 마. 하지 말라 했어. <laughs> 잊지 마, 여기에 떠, 떠났어. 떠, 떠, 떠나 있어라. 분명 여기 안 털렸을 거예요. 어, 어디서 난 소리인지 모르겠어. 발자국 소리 나지 않았어? 아, 아닌가? 내 발자국인가? 어떡해, 나, 나, 나 못 나가겠는데? 나간 거 같아? 자, 잡으러 갈까? 힛! 음, 고맙다. <laughs> 고맙다. 어, 갔나 보다. 갔나봐, 갔나봐. 야, 여기서 떠나자. 여기, 굳이 여기 내가 여기서 죽으러 있을 필요는 없지. 앞, 앞에 사람이 있다고? 언제 앞이죠? 음, 지수님 안녕하세요. 오, 오른쪽에 사람 있다고? 어, delay가... 뒤인가? <laughs> 나는 배그랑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. 일단 튀자. 나도 근데 차 타야 되는데.
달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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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 이 세상 끝까지 끝까지 달려라 하니.
어, 카구팔. 아니야. 어디에 갔지? 아, 저기 또 가야 되네. 전방 주시 딱 하고 착착 딱 돌아주고. 혹시 저기 집이 있으니까 위험할 수 있으니까 좀 더 올라가. 어, 딱 저기 돌멩이랑 저기 딱 사이에서 크, 뭔가 본 것만 있어가지고 딱 여기에서 착. 야, 잠깐만. 잠깐만요. 그냥 가지, 가, 가, 가주세요. 제발요. 왜 멈춰. 가, 가지. 에, 건들지 말걸. 아! 어, 미안해요. 아, 미안해요. 진짜 죽일 생각은 없는데 그럼 내가 죽잖아요. 에, 너무 무서워. 어떡해요. <laughs> 십 분, 아, 여기 있구나. 어쩐지.
아니 잠깐, 나 방금 뭐 본 거냐?
어쩐지 이상하더라고. 에이, 귀여워. 호이. 도핑풀? 어떡해요. 너무, 너무 무서워, 진짜로. 저는 어떡하면 좋아요.
예! 예! 일 등이다! 너무 무서워. 너무 무서웠어요, 진짜로. 오, 너무 무서웠고. 여러분, 제가 일 등 했어요. 진짜 너무, 너무 무서웠다고요, 진짜로.